네, 안녕하세요. 브레인텍 강사 이승호입니다. 뭐 하다 보니까 영상을 좀 많이 올렸네요. 이번에는 자기주도 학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기주도 학습이 언제 만들어지냐면은 정상적인 육아를 했을 때 6세에서 7세에 만들어지는 게 자기주도 학습이에요. 그러니까 엄마 주도 학습이 아니라 자기주도 학습. 스스로 스케줄을 짜가지고 스스로 하는 거야. 그러려고 하면은 뭐예요? 자기 스스로 해야 되는 게 굉장히 많은 거지. 근데 엄마들이 생각하는 자기주도 학습은 뭐예요? 국수, 영과사예요. 거기서 이제 오류가 터지는 거예요. 이거는 통 잡아서 그냥 공부야. 학습 공부. 학습 공부라고 보다는 학교 공부. 학교 공부. 학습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지. 왜냐면은 엄마들은 애들을 공부만 시키기 때문에 학습에서 습활동을 안 시키는 거야. 계속 머리에다 집어넣는 것만 하는 거지. 이걸 어떻게 써먹어야 되는지를 한 번도 안 가르쳐주고 학교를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애들이 습활동이 안 되면은 자기주도 학습이 안 돼요. 한번 잘 생각을 해봐. 얘가 지금 그래 영어를 했든 뭐를 했든 이걸 써먹는 활동을 했어? 영어를 배웠으면은 미국에다가 던져놓고, 아니 영어권 문화에다 딱 던져놓고 얘가 돌아다니면서 얘기할 수 있나? 그런 거 해봤어요? 수학도 아니지. 1, 2, 3학년까지는 수학이라는 건 없어. 셈이야. 연산, 산수란 말이야. 산수. 아니, 산수를 하면서 왜 수학이라 그래? 그거 뭐에다 써, 그거? 쓸 데 있어? 문제 풀 때 빼고는 쓸 데 있어요? 얘가 생활하는데 얼마나 써? 1부터 10까지 개수 세는 것만 알면 끝이지. 학교 가기 전에. 그런 게 습활동이에요? 맨날 연산시켜가지고 그 자동기억 만들어가지고 암기시키는 게 그게 연산이에요? 쓸데없는 거 시켜놓고 그거 가지고 무슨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영어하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수학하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뭐 다른 거 뭐 하고 엄마가 스케줄 다 잡아놓고 거기 들어가는 게 자기 주도야? 엄마 주도지? 이렇게 하고 학교를 가봐. 엄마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그래놓고서 무슨 자기주도를 기대하고 있어. 안 돼요. 보통 자기주도가 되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우뇌 활동이 잘 돼 있어야 돼. 그래서 얘가 잘하는 게 많아야 돼. 엄마들은 또 이런 거 상상하지. 얘가 고등학교 가가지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무슨 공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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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를 또 자기주도 학습이라고 그래. 아니야. 그건 자기주도 학습이 아니야. 공부를 그냥 타임테이블을 나눈 것 뿐이지. 그런 건 자기주도 학습이 아니야. 보통 자기주도 학습은 얘네들이 우뇌 활동이 잘 돼 있어서 할 줄 아는 게 좀 많아야 돼. 미술 활동에서도 만약에 블럭 활동이 있고 또 클레이도 있을 수 있고 또 점토 활동이 있을 수 있고 뭐 비즈를 한다든지 또 종이접기를 한다든지 또 디폼 블록을 한다든지 그 외에 또 애들이 잘해가지고 또 미니어처를 한다든지 또 그림도 여러 종류로 또 그릴 수가 있지.
잘하는 애들은 유아 같은 경우도 학교 가기 전에 할 수 있고, 또 붓을 좋아하는 애들은 이제 수묵화를 그릴 수도 있는 거고, 여러 종류를 할 수가 있어. 수채화도 할 수 있는 거고, 이런 여러 종류의 활동들. 그리고 야외 활동들도 마찬가지지. 얘가 지가 좋아가지고 수영을 하러 다닌다든지, 인라인 스케이트 다닌다든지, 또 무슨 검도를 다닌다든지, 이런 것들. 이런 활동들도 야외 활동 중에서 이런 테크닉이나 또는 스킬이 들어가는 활동들, 이것들이 엄마들이 강제로 보내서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나는 이거 하고 싶어, 이거 하고 싶어, 이거 하고 싶어 해서 이런 것들도 스스로 다 짜는 거야. 근데 그 학원에서 해야 되는 그 시간이 있잖아. 그 시간 픽스 되는 거, 이런 거는 어쩔 수 없고, 그 외 시간, 짬나는 시간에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아이 스스로 다 짜는 거야. 근데 그 짜는 시간에 역할놀이 시간 또는 그냥 한량처럼 나가서 노는 시간, 이거는 제외. 또 애들이 책 보는 시간도 제외. 근데 책 보는 것도 내가 허락하는 시간이 얼마야? 하루 15분 한 권. 그것도 저녁 시간 이전에. 그것도 집에서 볼 수 있는 게 딱 한 권 정도. 근데 그 책이 잘못 읽혀버리면은 오히려 얘한테 인지력을 떨궈버리게 되거든. 그걸 나중에 보면은 더 좋은데 미리 봤기 때문에 애들이 호기심에 오히려 더 떨어질 수가 있거든. 그래서 내가 책 읽히지 말라는 거야, 유아시기 때. 오히려 그게 나쁠 수가 있어요. 어쨌든 간에 그런 활동들을 스스로 다 짜. 근데 그걸 언제 짜요? 전날. 내일은 학원 갔다 와서 요거 하고 만들기 요만큼 하고 그리기 요만큼 하고 이러고 하고 자야지. 뭐뭐뭐 하고 자야지. 그리고 다음날 무슨 이벤트 상황이 발생됐어. 무슨 생일 파티를 갈 거야. 그러면은 요거 조금 하다가 생일 파티 갔다가 와가지고 뭐하고 뭐하고, 이거를 얘가 전날에 엄마 나 내일 일어나서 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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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야 라고 아이가 자기 입으로 딱 얘기하는 순간 기본적으로 자기주도 학습이 돼가고 있는 거야. 이럴 때는 아이들한테 야, 내일 너 어디 병원에 가야 돼. 너 어디 가야 돼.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엄마가 미리 알려줘야 얘가 아, 그 좀 빨리 좀 얘기하지. 그래놓고서는 얘가 자기 전에 다시 스케줄을 다시 짜고 자. 그러니까 얘 스케줄에 엄마가 개입을 못하게 되는 거야. 얘가 해야 되는 스케줄에. 그렇게 됐을 때 자기 주도가 되는 거야. 이게 우뇌 활동 잘 돼 있는 애들 같은 경우는 7살 이전, 그러니까 빠르면 6살에 돼요. 우뇌 활동이 안 돼 있으면은 생각하는 뇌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스케줄 자체도 못 잡아요. 그리고 이 좌뇌랑 우뇌랑 뭐 균형 발달 이런 게 있는데, 이게 좌뇌를 발달시켜 가지고 좌뇌를 올리는 게 아니라 우뇌를 발달시키다가 어부지리를 얻는 이런 좌뇌 발달을 시켜야 된다는 거야.
어떤 거를 만들다가 잘 안 되고 막 이럴 때 막 궁리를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아, 이렇게 하는 건가? 해서 안 돼. 이렇게 하는 건가? 해서 안 돼. 그러니까 아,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게 맞을 것 같아. 저렇게 할 거 맞을 것 같아. 이런 걸 생각하면서 아, 이렇게 됐어. 그러면은 이게 뭐야? 그거에 대한 판단력이 생기는 거야. 저번에 이렇게 해서 안 됐으니까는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해보자. 이런 사고력도 생기게 되고. 그러니까 사고력이 생기면은 같이 생기는 게 판단력이 생겨요. 애들이 돌아다니면서 관찰을 많이 하는 애들. 관찰을 많이 하다 보면 뭐가 생겨요? 좌뇌에 분석력이 생겨. 그리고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많잖아. 그러면은 얘들이 나중에 내가 치우지 말라고 하는 게 얘네들이 나중에 알아서 정리를 해. 분류별로 정리한단 말이야. 이 분류를 정리해 놓는 이런 로드맵 활동 같은 거, 이것도 어디 있어요? 좌뇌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뇌 활동을 하다 보면은 자동으로 좌뇌가 성장을 해요. 근데 엄마들이 하는 짓이 뭐야? 강제로 좌뇌 성장하는 방법을 하는 거야. 이러니까 우뇌가 망가져요. 애들이 6살, 7살 때까지는 우뇌의 주도권이 있어야 돼. 그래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면서 거기서 나오는 어부지리로 생기는 이런 판단력. 아이가 어렸을 때 걸어 다니다가 블럭을 밟아서 넘어졌어. 그럼 뭐야? 울지. 그 다음에 모르고 또 밟고 넘어졌어. 그럼 뭐야? 아, 저거를 밟으면 아프구나. 이런 판단력이 생겨요. 이게 좌뇌야. 그러면서 애들이 전두엽이 세진단 말이야. 전두엽이 좌뇌랑 우뇌랑 나눠져 있어. 이것도 마찬가지야. 좌뇌는 뭐예요? 대체적으로 언어에 관련된 것들이 되게 많아. 우뇌는 생각과 상상에 관련된 뇌가 전두엽에 있어요. 이게 뇌 보면은 백질이라고 있어요. 그 24개월 동안 백질이 좀 탄탄해지거든. 이게 뭐냐면은 몸 오감에서 받은 게 이 백질을 통해서 회백질로 넘어가는 거야. 이 백질이 단단해야, 그러니까 오감 활동들을 많이 해가지고 회백질로 넘기는 이런 것들을 많이 해야 아이가 운동신경도 좋아져요. 감각 신호들을 정확하게 받을 수가 있고. 근데 매일 앉아가지고 책만 넘기는 이런 활동들을 하면은 이 백질 자체가 이 감각 같은 것들이 늦게 작용해. 그래서 애들이 굼떠지는 거야. 그러면서 애들이 나가는 활동들을 안 하게 되는 거고, 애들이 예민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보통 예민한 애들은 백질 상태가 별로 좋지 않아. 왜? 촉감 활동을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애들이 6개월까지는 뭐 만질 수 있는 거 없지. 그냥 딸랑이나 쥐고 있는 거지. 그리고 나서도 계속 딸랑이 쥐면서 이제 기어다니면서 이거저거 만지잖아. 그러니까는 18개월까지 해야 되는 게 뭐야? 애들 많이 입에 집어넣는 거, 주로 많이 집어넣는 거, 이걸 나중에 하게 된단 말이야. 애들이 책을 많이 집어넣으면은 그 다음에 애들이 책을 좋아하게 돼요. 책을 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애들이 책 중독이 걸리는 거지. 좌뇌 쪽은 아까처럼 어부지리를 얻어가지고 하는 거야. 그러면 문제가 안 생겨. 내가 책 중에서 스케치북도 책이라고 그랬지. 근데 스케치북 했다고 애들이 책 중독이 걸려요? 그건 아니잖아. 글씨 문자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건 문제가 안 생겨. 근데 글씨 문자가 써있는 이런 책을 보게 되면 애들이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좌뇌 활동을 처음부터 그냥 들이밀어버리면은 생기는 게 뭐라고? 맨 처음에 생기는 게 강박증이 생겨. 그 다음에 강박증이 오래되잖아? 그러면은 나중에 중독이 되는 거야. 애들한테 어린이집에서 쓸고 닦고 정리하는 거 이걸 시키면은 애들이 나중에 뭐야? 청소 강박이 생기고 그 다음 단계에 36개월 정도 되면은 결벽증이 생겨요. 결벽증 생기는 순간 우뇌는 버려요. 우뇌 활동이 안 돼요. 그러니까는 좌뇌 활동을 시키지 말라는데 엄마들이 좌뇌 활동이 뭔지를 몰라. 이게 문제라는 거야. 또 좌뇌 활동이 뭔지 모르니까. 이게 지금 사진이 있나 모르겠네. 한번 볼게요. 잠깐만. 이게 내가 이거를 계속 얘기를 하는 건데 엄마들이 잘 못 알아들으니까 그런 것도 있고, 이거를 내가 영상이 너무 많아. <laughs> 그래서 계속 재탕이야. 내가 뭐 새로운 걸 계속 만드는 건 아니고 옛날 강의나 지금 강의나 거의 비슷하잖아. 바뀌는 게 없어. 뇌는 바뀌면 안 되거든. 지금 보시면은 우뇌 쪽에 있는 게 생각, 상상이 전두엽 앞에 있어 이게. 그리고 논리, 언어 이게 앞에 있단 말이야. 이게 전두엽이야. 이게 앞에가 전두엽인데, 그러니까는 생각, 상상에 관련된 뇌를 발달을 시켜야 되는데 전두엽 하면은 생각나는 것들이 맨날 그냥 공부야. 야, 공부랑 전두엽하고 뭔 상관이야. 책하고 전두엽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 왜 쓸데없는 거 시키냐고. 책은 측두엽이야. 의미 없는 짓이야. 의미 없는 짓. 그리고 어렸을 때, 그러니까 유아 시기, 영유아 시기에 책을 많이 하다 보면은 우뇌를 버리면서 그 포커싱이 다 좌뇌로 쏠리게 돼. 우뇌를 버린다는 건 뭐야? 사회성을 버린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laughs> 책을 많이 읽으면 사회성이 떨어지는 이유가 그거야. 그리고 오감이 예민해지지. 예민해지는 게 아니라 오감이 떨어지는 거야. 예민해진 게 아니야. 얘는 이제 이런 운동신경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감각 기능이 다 떨어지거든. 책 육아를 많이 하면은. 그걸 엄마들이 예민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예민한 게 아니에요. 감각이 떨어진 거야. 이 백질 부분에 문제가 생긴 거지. 그러면서 애들이 뭘 안 만지려고 그래. 거부 반응이 보이는 거지. 보통 18개월까지 안 만졌던 것들을 애들 거부 반응을 보이거든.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요. 어쨌든 간에 이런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거는 우뇌 활동이 되지 않으면은 자기주도 학습이 만들어지더라 하더라도 이게 문의상 만들어진 거야. 뭐 대학교 수능 때까지 강제로 만든 거 써먹을 수 있겠지? 수능이 끝나고 사회로 올라가는 순간 얘는 누구의 지시가 없으면 따르지 못해. 그래서 요즘 대학생 애들이 대학교 된 다음에 뭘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왜? 엄마 지시에 의해서 엄마 주도 학습을 했던 애들이기 때문에 엄마가 뭔가 지시를 내려주지 않으면 못해요. 근데 얘네들이 머리가 컸잖아. 엄마 말도 안 들어. 그래서 얘네들이 대체적으로 방종이 된 거야. 그래서 요즘 애들이 싸가지가 없는 이유가 그거지. 지금 동덕여대 봐봐. 그 지금 스물 몇 명인가? 얘네 이제 큰일 났어. 그 낙서 한번 해가지고 빚이 개인당 다 나눠 먹는다 그래도 야, 그거 얼마씩이야.
한 5억? 아니 5억 이내. 5억을 어떻게 벌어 얘네가. 얘네가 배째버린다 그러면은 앞으로 들어오는 신입생들한테 돈을 다 나눠서 올릴 건데, 지금 재학생한테도 올릴 건데 걔네들이 가만히 있겠냐고. 얘네들은 자퇴를 해도 끝난 거야. 민사소송 들어가면 100% 지거든. 여기 학생들이 무조건 지게 돼 있어. 이거는 학교 재단 상대로 지네들이 어떻게 이겨? 못 이겨. 이거는 진짜 대형 사고를 친 거야. 개념이 없어. 뭐 대학교 나오면 개념이 있을 줄 알아? 없어. 사고 치면 다 엄마가 해결해 줄 거라 생각하고 무조건 지네들 사고 치면 지네들이 이기는지 알아. 얘네들은 이제 뭐 그 여자애들은 결혼조차도 못해. 그 빚 있는 여자들하고 누가 결혼하겠어. 자기 이름으로 아무것도 못해. 그리고 이건 개인 빚이기 때문에 파산 신청? 이런 게 먹힐라나 모르겠네요. 그리고 솔직히 스물 몇 살 돼가지고 파산 신청 개인회생을 하면은 이게 정상적인 삶이 돼? 그러는 거야. 대학교를 나오면 뭐해. 의대 보내놨더니, 서울대 의대 보내놨더니 그 딥페이크 만들어가지고 깜빵 가고. 대학교만 나오면 똑똑한 줄 알아. 아니야. 이제 세상이 변했어. 왜냐면은 엄마 주도로 애들이 대학교를 들어갔기 때문에 얘네들이 생각이 없는 아이들이야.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것들이 뭐냐면은 우뇌로 자기주도가 되는 아이들이랑 또 학교에 가가지고 엄마의 의지대로 강제로 반강제로 공부 쪽에 관련돼서, 그러니까 학교 공부에 관련돼서만 자기주도가 돼 있는 애들하고는 얘네들이 똑같이 20살 됐을 때, 자, 예를 들어서 한 명은 학교 공부는 잘 못해. 그런데 우뇌 활동은 굉장히 좋아가지고 한 7가지, 8가지를 잘하는 아이야. 학교 공부는 잘 못하지만 이런 아이랑 한 명은 그래 스카이를 나왔어. 근데 대체적으로 엄마 주도로 나온 거야. 아니면은 자기 주도라고 하더라도 공부 쪽, 학교 공부 쪽에 관련돼서만 돼 있는 아이야. 얘네들이 20살 됐을 때 달라. 실질적으로 똑똑한 게 우뇌 쪽이 활발한 애들이 더 똑똑해. 얘네들은 부모가 돈을 안 주더라도 지네들이 먹고 살기를 스스로 해. 집에 있으면서도 어떻게든 뭔가를 집에서 뭔가 하려고 하고 열심히 해. 일을 하러 갈 때도 거기서도 열심히 한단 말이야. 근데 엄마 주도로 했던 애들이나 아니면 학교 학습에 관련된 이런 것들 그냥 스케줄 플랜 짜서 하는 애들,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학교 가도 누군가 자기를 컨트롤해 주는 사람이 없으면은 못해. 맨날 누구 그늘 뒤에 항상 있는 아이가 되는 거지. 남이 주는 월급만 받고 사는 거야. 그런 아이가 돼. 앞으로는 직장도 떨어져. 없어. 그리고 생각해봐. 20년 후에 어떤 사람들이 20대 애들을 쓰겠냐. 지금 애들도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20대 애들. 아니, 알바생이 왜 사장님은 일 안 하세요? 그런 상황인데. 아니, 사장이 일을 하든 안 하든 자기가 돈 주고 고용한 네가 일을 해야지. 왜 사장님은 일 안 하고 왜 저만 일해요? 이게 지금 MZ세대야. 그러면 앞으로 10년 후 되면 어떡할 것 같아? 사장님이 일 안 한다고 사장을 고소할 거야. <laughs> 그런 세상이 올 거란 말이야. 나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사장은 저기서 쉬고 있네. 그런 거 동영상 찍으면서 지네끼리 크크크 그러고 있고. 누굴 쓰겠냐고 생각을 해봐.
내가 무서운 거 하나 알려줄게. 앞으로 5년 후면은 지금 20대 애들이 애를 낳기 시작해. 이제 큰일 났어, 이제. 하여튼 이걸로 끝내도록 할게요. 자기주도의 의미를 좀 잘 생각을 해봐. 우뇌가 발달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자기주도가 돼 있는 거랑, 우뇌가 많이 발달돼 있는 상태에서 자기의 일을 자기가 다 스스로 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걸 본인이 찾아가지고 본인이 하고, 다음날 스케줄조차도 본인이 다 해가지고 엄마가 뭐뭐뭐 해라는 소리를 안 하고 하는 거야. 근데 가끔 엄마들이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 우리 애는 자기가 알아서 하는데 대체적으로 밖에서 놀고 집에 와서 뭐 역할놀이하고 뭐 이렇게 해서 뭐야 끄적끄적 거리다 자요. 이것도 자기 주도 아닌가요? 그건 아니지. 한량이지. 야, 할 거 없어서 그렇게 하고 저러는 거. 우리도 노는 사람도 그냥 놀잖아. 그게 자기 주도야? 야, 오늘 하루 종일 놀아야지. 뭔가를 할 거 하면서. 저도 뭐 이렇게 그닥 계획은 없어. 그래도 생각나는 대로 난 딴 거 안 하고 계속 생각나는 대로 영상을 계속 찍잖아. 내 거 일하면서. 지금 일이 없으니까는 하루 종일 게임해도 누가 뭐라 그럴 사람 없지만은 그나마 뭐 하나 전달해주기 위해서 계속 뭘 올리잖아. 이런 거. 본인이 해야 될 거를 계속 하는 거야. 이런 게 자기주도야. 내가 이거 올리는 거를 누가 시켜서 올려? 누가 시켜가지고 내 단톡방에다가 뭐 질문 나오면 다 답변해줘? 돈이 나와 뭐가 나와? 그런 게 안 나와도 나는 이런 걸 해야 되겠다 하고 하는 거야, 아니야. 그런 거지. 아, 돈은 나오겠다. 영상 하나 올리면은 한 2,000원. 2,000원, 2,000원 정도는 나오겠다. 1,000원에서 2,000원. <clears throat> 예, 인건비도 안 나와. <laughs> 어쨌든. 아, 이거 보니까 진짜 1월 달에 비해 가지고 올해 1월 달에 비해서 내 지금 목소리가 너무 많이 바뀌었어. <clears throat> 아, 1월 달에는 목소리가 이러지 않았는데. <clears throat> 내가 3월 달인가? 하도 말을 많이 해가지고 보름 동안 목소리가 안 나온 적이 있었어. 하루에 10시간 이상씩 계속 상담을 하니까 이것도 영상까지 찍고. 그러니까 3월 중순부터 한 보름인가 목소리가 안 나와가지고 그러더니 그다음부터 목소리가 이제 변했더라고. 또 잠긴 목소리 이걸로 좀 변했어. 이런 사람들한테 와가지고 뭐 사기니 뭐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laughs> 논문 얘기나 떠들고 있고. 그러니까 기가 차는 거지. 내가 남는 게 뭐가 있다고. 응? 내가 아유 진짜 웃기지도 않아. 하여튼 이렇게 알고 계시고, 자, 자기주도라는 의미를 좀 잘 생각을 해서 지금 초등학생 어머님들이 이제 많이 걱정이 될 거야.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야. 얘가 잘하는 거 위주로 좀 많이 시키고 공부가 너무 안 된다 싶으면은 좀 잘 생각을 해봐. 그러면 우뇌 활동을 조금 더 시키고 그 우뇌 활동마저 제대로 안 되면은 진짜 한량돼요. 4학년 넘으면 아무것도 안 해. 그리고 너무 강압적으로 시키지 마. 그냥 안 맞는 걸 어떻게 강압적으로 시켜. 그냥 문제집이라도 그냥 좀 풀려. 엄마랑 같이. 아니면 과외를 쓰던지. 돈 모아가지고 조금 조금 모아가지고 차라리 과외를 시켜. 일주일에 한 2번 정도는 과외 선생님. 사교육 다 끊고 그냥 그거라도 시키던지. 사교육 다 끊는 게 예체능 끊으라는 소리가 아니라 공부 쪽에 관련된 걸 좀 끊고 문제집 풀리고 그 문제집 봐줄 선생님을 구해. 차라리 그게 더 효과적이야. 하여튼 그러면서 이제 애가 뭔가 좀 돼야지 되지, 강제로 뭘 시킨다고 애들이 자기 주도가 되진 않아요. 그거 좀 잘 알아보시고 이렇게 해주시기 바래요. 그래서 유아애들 같은 경우는 지금이라도 이제 우뇌 활동이 3가지 이상만 돼도 이건 자동이야. 자기주도가 되면서 한글 얘네들 필요로 인해 가지고 지가 띄고 싶으면은 유치원에서 배운 거 가지고도 집에 책이 한 권도 없어도 2개월 3개월이면 다 떼. 학교 가기 전에. 연산? 학교 가기 전에 지가 다 해. 그러니까는 얘가 잘하는 게, 그러니까 좋아하는 거. 그러니까 막 내가 잘하라고 막 그냥 엄청나게 잘하는 게 아니야. 얘가 좋아가지고 하루에 막 1시간씩, 1시간 반씩 하는 게 2개, 3개만 있잖아. 그 정도만 가지고 있으면은 해. 그리고 피아노, 바이올린, 보고 듣고 따라하기, 그거 1년만 딱 시키면은 한글 자동으로 돼. 왜 악보 보고 하지 말라는 게 그거야. 피아노만 보고 듣고 따라하기 그거 바이엘 부분부터 해서 한 1년만 시키잖아. 그러면 애가 암기력이 급상승하거든. 무슨 시지다 이거 해가지고 무슨 암기력이 들어. 무슨 포토 암기 그냥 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어. 그냥 피아노 보고 듣고 따라하기 그거 1년만 시키잖아. 애가 암기력이 그냥 비약적으로 상승해. 아니 솔직히 그 보고 듣고 따라하기 하려고 그러면 그걸 얼마나 많이 외워야 되는데, 그거랑 이거 플래시카드 이거 하는 거. 아유, 생각을 해봐, 생각을. 그게 도움돼? 아니 어머님들이 지금 이제 중국어를 배우러 가려고 하는데 학원에서 선생님이 앉아가지고 아, 자 이제 그 카드 쭉 나눠주고 자 보세요 보세요 이거 하고 있으면은 참 그날로 거기 그 다음날 가겠다. 당장 학원비 돌려달라고 그러지. 생각을 해봐. 그 짓을 지금 하는 걸로 엄마가 한다고 생각을 해봐. 이게 정상 같아? 그게 정상 같다고 느끼면은 난 할 말은 없어. 그건 사람마다 다르니까. 하여튼 쓸데없는데 돈 쓰지 말고. 나는 육아를 하는데 적은 돈으로 최상의 효과를 보게 하는 그런 걸 하는 거야. 쓸데없는데 돈 쓰지 말라고. 그 돈 모아가지고 나중에 애들 그냥 30살 될 때 장사 비천을 줘. 아니면은 그 돈 다 모아가지고 해외여행을 가. 내가 그 돈을 날 달래? 내가 달래냐고. 나는 내 카톡도 돈 못 받게 막아놨어. 난 돈 달래는 소리를 안 해. <laughs> 가끔 뭐 쿠폰 보내는 분이 있는데, 돈은 일단 난 현찰은 안 받는단 말이야. 나한테 현찰 보내신 분들은 아실 거야. 그거 다 돌려받으셔가지고 지금.
돈 저한테 주시면은 자동으로 4일 있다 자동 환불돼. <laughs> 나는 그것도 안 되게 해놨단 말이야. 내가 일하는데 왜 엄마들한테 내가 돈을 받아? 난 돈 달라는 소리 안 해. 일단은 지금 일을 하기 때문에. 근데 나중에 뭐 일을 그만두고 이제 여기 전념하다 보거나 아니면 내가 진짜 결혼해가지고 이제 아이가 나오면은 못할 수 있지. 왜냐면은 아이를 케어하는데 내가 이제 외국인 와이프랑 같이 살니까 아이들 언어부터 해서 이제 문제가 되기 때문에 내가 집에 있어야 되는 경우가 생겨. 그러면은 어쩔 수 없지 뭐. 내가 뭐 센터를 차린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나는 이제 일을 할 수 없는 입장이 되는 거지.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내가 상담비를 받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 전까지는 나는 안 해. 근데 내가 왜 돈을 안 받냐면은 다 이유가 있어. 내가 돈을 받게 되는 순간부터 똑같아. 나도 5년 같이 변할 수가 있어. 아니면 내가 욕하는 조기교육 유튜버들이나 인스타 공구팔이들 그렇게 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돈을 안 받는 거야. 나도 내가 하는 신념이 있거든. 그 신념을 지키기 위해서는 이제 돈을 안 받아. 그래서 안 받는 거고. 근데 내가 방문 상담하는 거는 엄마들이 그냥 공짜로 해준다고 하니까는 내가 차비도 있고 그러니까는 좀 부담스러워 하더라고. 그래서 그냥 딱 기본급만 이제 받는 거야. 10만 원만. 나도 <laughs> 그치. 나도 차비 들여서 가니까. 그리고 거기 가려면 내가 하루 일을 못하고 가거든. 그러니까 이거 어쩔 수가 없지, 난. 자, 어쨌든 요걸로 끝마치도록 하고요. 자기주도 학습에 대해서 한번 좀 잘 생각을 해보시도록 해요. 네. 궁금한 거는 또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은 내가 또 답변을 달지 안 달지는 몰라. 나도 바빠가지고. 그래서 답변이 달리면은 운이 좋으신 분이고, 답변이 안 달렸다고 하더라도 내가 그런 거 모아가지고 또 영상으로 또 만들어 드리니까 조금만 좀 기다려 보시고, 그 답변이 내가 다룰 수 없는 질문들이 달릴 때가 있어. 내가 글로 쓰기도 참 애매한 것들, 그런 것들은 그냥 생각했다 그게 몇 번 달렸다 그러면은 그냥 영상으로 제가 만들어 드려요. 자, 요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